당무감사위는 한 전 대표 딸과 같은 이름의 인물은 지난해 12월 16일, 장인 장모와 동일 이름 당원은 12월 17일, 아내 이름과 같은 인물은 12월 19일에 국민의힘을 탈당했다고 설명했습니다.
한동훈이 이름으로 199개, 허수옥이 한동훈이 모 이름으로 155개, 진은정이 부인 이름으로 100개, 한지훈이 딸 이름으로 152개, 진영구 장인 이름으로 134개, 최영옥 그 다음에 장모 이름으로 366개, 비방거리 1106개가 있습니다. 내 가족이 아니라고 하면 간단할 걸 그 이야기를 그래 못해요? 가족 지금 말 안 하는 거 보니 가족 맞는 모양이네.
왜 도대체 누구 얘기 들으신 거예요?
또 이들 4명은 동일하게 서울 강남구병 선거구 소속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한 전 대표의 자택인 타워팰리스가 속한 선거구입니다. 이들의 휴대전화 번호 끝 4자리도 동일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했습니다.